안녕하세요. 모교수티비입니다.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공사 중도 아니고 사고가 발생하지도 않았는데 교통정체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는 브레이크가 원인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 밟은 브레이크가 뒷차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차간 거리를 기준으로 나누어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이십 대의 차가 일정한 거리를 유지하며 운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상황이 발생하여 제일 앞 차량이 순간적으로 영 점 일 초 동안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그러자 두 번째 차량은 깜짝 놀라 앞 차량보다 영 점 삼 초 길게 브레이크를 밟았고, 연쇄적으로 뒤 차량들 모두 앞 차량보다 딱 영 점 삼 초씩 더 길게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차량은 영 점 일 초 동안, 두 번째 차량은 영 점 사 초, 세 번째 차량은 영 점 칠 초, 네 번째 차량은 일 초 동안 브레이크를 밟게 됩니다. 그렇다면 스무 번째 차량은 몇 초 동안 브레이크를 밟을까요? 두 번째는 영 점 삼 초가 한 개, 세 번째는 영 점 삼 초가 두 개, 네 번째는 영 점 삼 초가 세 개이므로 스무 번째는 영 점 삼 초가 열아홉 개입니다. 따라서 스무 번째 차량이 브레이크를 밟은 시간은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삼 곱하기 십구이므로 오 점 팔 초입니다. 첫 번째 차량이 영 점 일 초간 속도를 줄인 것으로 인해 스무 번째 차량은 약 육 초간 속도를 줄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스무 번째 이후 차량은 더 오랜 시간 속도를 줄이게 될 것이므로 교통정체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앞 상황보다 차간거리가 충분히 긴 경우라면 어떨까요? 차간거리가 길어 첫 번째 차량이 영 점 일 초 동안 브레이크를 밟은 후 두 번째 차량부터 앞 차량보다 영 점 일 초씩만 더 길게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차간거리가 충분히 길기 때문에 앞 상황보다 브레이크를 짧게 밟아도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차량은 영 점 일 초 동안, 두 번째 차량은 영 점 이 초, 세 번째 차량은 영 점 삼 초 동안 브레이크를 밟게 되고, 같은 방식으로 계산해보면 스무 번째 차량은 이 초 동안 브레이크를 밟게 됩니다. 차간거리가 짧은 경우 스무 번째 차량은 육 초 동안 브레이크를 밟았지만 차간거리가 긴 경우는 이 초 동안만 브레이크를 밟았고 그로 인해 속도가 많이 떨어지지 않게 됩니다. 이와 같이 실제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충분히 유지한 곳이 있다면 그 다음 차량부터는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되므로 이론상으로는 교통체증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고속도로에서 차간거리를 백 미터 이상 유지해야 하는 이유가 안전상의 이유뿐만은 아니었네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